다음은 누구? 그 다음엔 제가 할게요.
응? 아, 제가 한 번만 더 할게요, 한 번만.
오케이, 오케이.
뭐야, 근데 이거 나가졌네요? 제대로?
일단 대기실 들어왔는데? zunba님 밖이에요?
아니야, 아니야, 대기실. 고고고고.
나 왜 복장이 부러져 있냐?
그거 살인마가 나가면 그 파티 유지가 되네.
보자.
<laughs>
아, 신캐를 한 번도 안 해봐서 한번 해보려고. 그 생존자도 신캐 나오지 않았어요?
이게 나왔는데 지금 포인트가 없어서 스킬을 못.
뭐예요, 이거 뼈다귀?
뼈다귀.
뼈다귀 문양 나오던데.
저거 아이템 쓴 거예요, 아이템.
아이템이요?
저게 맵 특성의 효과를 부여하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진짜 뼈다귀 특성이 뭔데요? 효과가?
저거 그냥 맵 이동.
아, 맵 이동. 똑같은 맵인가? 아닌데?
왜 자꾸.
맵이 다 비슷하게 생겼어.
아, 좀 다른 맵 좀 나와. 아이.
뭐야, 시작했어? 어, 싸구만.
항상 집 쪽으로 가야 뭐가 있더라.
어? 뭔 소리야?
간호순? 간호순 누나 여기에요. 오, 여기입니다, 간호순 누나. 호잇!
어?
오, 이런 능력이. 그렇구나.
오, 이렇게 아이템 있구나.
이런
어?
<clears throat> 당하셨는데, 저분?
순간이동 두 번 할 수 있네.
알송님 뭔가 빨리 처리할 것 같은데?
무챙이 형이시네.
안 돼! 아오지마는 제발.
<laughs> 잘 가요.
설마, 그 지하?
와, 아우지야.
한번
아우지의 킹파.
왜 저기는.
찾아와 보세요.
우와! 쓱!
일단 하나 켰습니다.
안 돼. 아무도 날 구하러 오지 않아.
튀어야 돼, 튀어야 돼, 튀어야 돼.
이거 달리면 보인단 말이에요? 이분한테?
표시가 생겨요, 달리.
아, 그냥 그 옆에 뜨진 않고 그냥 발자국 표시만 생긴다는 거죠.
네.
잠깐만.
안 돼. 살려줘.
우와, 뭐야, 왜 순간이동해?
전멸이야, 전멸.
요!
도와드릴게요! 안 돼!
우와, 뭐야, 뭐 계속 써, 순간이동을!
살려줘! 지금이야! 뛰어!
갑니다! 갑니다!
한 번 더!
왔어요!
저기요, 님! 그거 하다가 보면 나 죽거든요?
아니, 왜 죽어! 아! 왜 죽어? 아니, 왜 죽어요? 안 돼!
저건 스파이가 두 명에.
살려주세요!
저건 스파이야.
<laughs> 이리 와, 이리 와, 어디가,
잠깐만!
야, 씨, 뭐 바로 쳐지냐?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자꾸.
우리 편에 스파이가 있다.
여기 어디야?
왜 뭐 했는데?
아이고, 아니야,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잠깐만, 어?
일로 와, 일로 와, 어디 도망가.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제발 살려.
저기요, 어디 도망가세요?
잠깐만요, 저.
바닥에 피를 잔뜩 흘리셨네. 아이고, 시빨갛게.
<laughs> 근데, 와, 순간이동기, 순간이동 저거 미치겠네?
나무 여기저기 피를 그냥. 아이고, 저기 누가 터뜨리셨는데?
어, 어,
우,
어.
여기서 막 비명소리 들려. 으,
이제 완전 죽은 거예요? 저 키님은 그러면?
그렇죠. 님이 절 보내셨습니다.
어.
아까 물렸는데 왜 안 살아났지?
그거 구하다가 떼면은 바로 죽어요.
아, 저 구하다 실수 뗐거든요. <laughs> 죄송해요.
네, 그래서 죽었습니다.
아!
<laughs>
네, 가시게.
잘 가요.
제발, 아!
zunba 하나 고치고 있어?
숨만 살려주시죠.
zunba요?
응?
하나 고치고 있냐고.
응.
나도 하나 고치고 있거든? 그냥 저 사람 버리고 가자.
아! 아!
버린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와, 이거 왜 이렇게 빨리 죽어? 아!
야, 왔어! 나한테 왔어, 나한테!
뭐야, 이거?
왔다고?
아이고, 열심히
빨리 살려줘요!
룩시!
치시네.
룩시 스페이스 계속 누르고 있으세요.
빨리!
야,
야, 같이 뛰어, 안 돼! 야, 잘 가요!
<laughs> 잘 가요.
<laughs> 그렇게 빨리 하나 떼봐, 빨리.
나 하나 했어.
잘 가시게.
형 하던 거 빨리 그거 해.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아! 아!
저거 두 번 걸려가지고 형 일로 와봐. 와, 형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저거 두 번 걸려가지고 한 번에 죽어.
아, 이게 뭐야, 이게.
치료 받으셨네.
고치던 거 어딨어, 고치던 거.
응? 저 끝에.
그거 먼저 고쳐야지, 잠깐.
왔어.
오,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온다? 와, 뭐야, 이거! 야, 뭐, 저거 사기지, 저거.
나한테
야, 이거 순간이동 개사기야, 이거! 뭐야.
지렁이 매니아. 아, 여기 발전기 다 켰는데?
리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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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글.
일부러.
아, 이렇게 되는구나. 벗어나면.
뭐야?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뭔가.
오, zunba님 벗어났어.
다른 거야? 아니, 여기 근처 발전기가 없어.
어디 도와줘요. 함성소리가 들린다고요.
우와!
여기는 평화롭고, 저기는 긴박한 넘쳐요.
오케이, 오케이.
돌려!
간호순의 약점을 파악했다.
빨리, 빨리.
야, 일단 튀어. 야, 일단 튀라고!
오, 야!
뭐야, 이거?
뭐야?
아이요.
오, 뭐야? 게이드? 형 빨리 고쳐, 그거. 고쳤어?
어, 고쳤어, 튀어!
아니요.
야, 왔어! 나한테 왔어! 안 돼! 안 돼! 안 돼!
잘 가요.
안 돼!
큰일 난 거 같아, 우리.
안 돼. 이거 못 빼.
<laughs> 또 막, 야, 가스.
왜?
아, 벽도 통과하는구나.
아,
어, 뭔데?
뭐야, 뭐야.
죽었다.
어?
뭐, 어디 갔어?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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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튀어!
슈무스!
어이구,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이거?
리커버리 다 됐어. 빨리, 빨리, 빨리.
아유.
도움을 찾으라는데?
뭐야, 좀, 이쪽으로 와봐.
아이고.
겁나, 겁나 소리 지르는데?
그니까.
가자, 일로 와봐. 여기만 열면 돼.
빨리 열어, 빨리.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스무스하게 농락하다 가자.
아, 피가 저렇게 흘리는구나.
왔는데? 야,
오, 오,
야, 야!
오, 오.
전멸 감사합니다.
도망가! 다 됐어, 야.
4,500점.
이거 이번에 제가 술래할게요.
오케이.